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입니다. 충청남도는 충청남도 청소년진흥원 개원 십일 주년과 삼일운동 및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을 맞아 지난 십팔 일 호서대 종합정보관에서 이천십구 년 충청남도 청소년 포럼을 개최했습니다. 도는 청소년에 대한 지난 백 년의 발자취를 돌아보고 미래 백 년의 청소년상을 제시하는 자리로 이번 포럼을 준비해 도내 청소년과 지도자, 공무원이 함께하는 교류의 장으로 변화하는 청소년 정책 패러다임을 공유하고 대응 방안을 모색했습니다. 이날 포럼에서는 양승조 충남지사와 김연 도의회 문화복지위원장, 청소년과 지도자 등 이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축하 공연, 강연, 토의 등의 시간을 가졌습니다. 이날 장서현 충남청소년참여위원회 위원장은 나의 충청남도, 우리의 충청남도를 주제로, 권일남 한국청소년보호위원회 위원장은 청소년 백 년의 발자취와 미래 백 년의 비전에 대한 강연을 했으며, 토의에서는 청소년이 공감하는 정책을 통해 미래를 준비하는 선도적 충청남도를 주제로 상담, 활동, 보호 등 영역별 청소년 정책 방향과 대안을 논의했습니다. 양승조 지사는 이날 도는 청소년의 활동 공간을 확대하기 위해 시군 청소년 수련관과 문화의 집 건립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고 중국, 베트남, 미국 등 해외 청소년들과의 국제교류도 추진 중이라며 앞으로도 우리 도내 청소년 가족 모두가 더욱 행복할 수 있도록 다양한 소통과 정책으로 함께할 것이라고 전하는 한편, 김연 위원장은 청소년과 지도자 모두가 행복한 충청남도를 위해 도의회 차원에서 아낌없이 지원할 것을 약속했습니다. 이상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.